아, 나 그리고 그것도 있다. 이제 회사에 있는데 히나 선배가 파를 하고 있더라고. 아니, 히나 선배가 축구를 하니까 언어를 잃더라고요. 아, 원시인을 보는 것 같았어요. 일단 인간이 아니라서 축구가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. 왜냐면 나는 축구를 좀 본 적이 있거든. 그래서 게임하는 법을 좀 몰라도 축구 개념은 좀 알아. <laughs> 그 캐릭터 팔 때 봤어요? 못 본 사람들을 위해서 말해주면 일조 몇천억짜리를 이조에 팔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상한가로 결국 설정해놔가지고 아무도 안 사니까 이제 해둥이들한테 사줘! 이러고 있는 거야. 앞에 싼 게 열 개나 넘게 있어서 못 사! 가격을 낮춰! 이러면서 히나 선배가 이, 이거 낮춰야 돼요? <laughs> 말을 더럽게 안 들어! 이 바보! 근데 게임하는 걸 보고 진짜 안 웃을 수가 없었어. 아무리 매정하게 이렇게 정색하고 쳐다봐도 그냥 개그맨이었어. 아니 날도 형 왜 그래 하면서 이제 날도 형한테 뭐라고 <laughs> 개웃긴. <laughs> 야, 그거 나도 봤어. 나 진짜 개웃긴.
보여주자. 괜히 호날두 호날두 이거 아니란 거 보여줘.
히나야, 그러니깐 가르침 오틴 육도를 샀어야.
레알 마드리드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.
히나야, 너 오딘으로 한 발씩 쏘면서 오딘 개구리다고 하는 건.
카르바할이 전개합니다. 안토니오 뤼디거.
히나야 필살기 알려준다.
왜, 왜, 왜 갑자기 슛 안 해 자꾸!
좌우좌우하고 하면
아니 뭐야!
버릴 수 있다. 진탕 안 볼 때 써봐라.
이거 내 골대야?
자책골하기 싫대 히나야 이러. <laughs> 진짜 개웃기. 아니 재능이야 진짜. 시스템이 악으로 깡으로 막았다니까? 아, 최악의 플레이어서요. 아, 진짜 개웃겼어.